쌀이 만약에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이러면은 바로 빠꾸를 먹습니다. 속된 말로 빠꾸. 안 좋으면 탈락. 집에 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농부아빠입니다. 저 오늘 벼를 베는 날이에요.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데 뒤에 이제 논이 보이시죠? 오늘 태풍 때문에 벼가 많이 쓰러졌지만 그래도 이제 요즘에 기계가 좋아서 이렇게 쓰러진 벼도 이렇게 추수를 깔끔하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백자루라고 하거든요. 쌀을 이제 콤바인이라는 기계가 벼를 잘라서 나다를 털어 가지고 그거를 그 기계 자체에 있는 큰 통에 이제 볍씨들이 이제 모이게 돼요. 이게 통이 어느 정도 딱 차면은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백자루, 이런 자루에 이제 쌀을, 벼를, 볍씨를 옮겨 실는 겁니다. 저기 이제 콤바인이 지금 제 이 아주 그냥 다 쓰러진 벼들을 열심히 베고 있습니다. 저 콤바인에 타고 계신 분은 저희 동네에 이제 쌀농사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에요. 저는 논농사를 많이 짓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고가의 장비를 제가 이제 직접 사용할 수는 없고, 이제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한테 이제 벼 베는 것만 이렇게 일정 금액 돈을 드리고 이렇게 벼를 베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콤바인이 후진으로 쭉 왔다 다시 가고 있어요. 원래는 이게 벼들이 팔딱팔딱 잘 서 있으면은 쭉 가서 턴해서 이쪽으로 딱 수확을 하고, 턴해서 요렇게 오고 다시 요렇게 이렇게 네모 직사각형을 그리면서 이렇게 점점 좁게 이렇게 수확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벼가 쓰러진 경우에는 벼가 있으면은 벼가 만약에 이렇게 쓰러져 있다 그러면 콤바인이 이쪽 방향을 가면서 이제 벼를 수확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벼가 쓰러진 방향 때문에 지금 저기 이제 저 콤바인이 아까처럼 뒤로 후진을 쭉 했다 다시 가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쓰러진 벼는 추수하는데 시간이 2배, 3배 이렇게 더 걸리는 거예요. 원래 이제 지금 시간이 이제 거의 6시가 다 돼가는데 보통 경우는 한 4시면은 저희 논 수확은 다 끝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벼가 쓰러졌기 때문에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고. 또 뒤로 가네. 또 이제 뒤로 이제 후진, 후진, 후진. 다시 또 이제 이쪽으로 요렇게 이제 또 가면서 이제 콤바인이 수확을 할 겁니다. 또 뒤로 왔다가 다시 전진 가라. 푸시 푸시.
자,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가고 있죠. 예, 벼가 쓰러진 방향으로 이렇게. 자, 이제 콤바인, 자, 이 콤바인 응가구멍에서 이제 나오는 게 저게 집단입니다. 집단에 이렇게 다 썰어서 나오는 거예요. 보통 벼 같은 경우에 추수할 때 저 이제 볍씨를 털어내고 난 지푸라기를 자르지 않고 그냥 바닥에 쭉 놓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소 먹이로 쓰기 위해서 이제 집단을 썰지 않고 그냥 쭉 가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쌀을 볍씨를 추수를 하고 나오는 지푸라기를 이렇게 썰어서 논에다 뿌려줘요. 이게 이제 그 논에도 좋고 다음에 더 이렇게 거름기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좀 더 이제 논이 좀 더 비옥해질 수 있는 그런 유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매년 볏짚을 따로 이제 판매를 하지 않고 이렇게 논에 다 썰어서 이렇게 깔아주고 있습니다. 자, 또 뒤로 오네요. 뒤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저 형님한테 이리 와가 아니. 일로 오세요. 자, 가자. 밀어줄까? 우! 가자. 가자. 자, 이제 어제 이렇게 벼를 추수를 끝냈어요. 그래서 다음날 오늘, 그래서 아침 일찍 이게 RPC로 들어갈 거예요. 조금 있으면 이제 그 큰 차가 한 대 올 거고요. 제가 이제 포크레인으로 요거를 하나씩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차에 실을 겁니다. 총 이제 RPC로 들어갈 거는 이 백자루가 이게 하나 이제 800kg까지 담긴다고 하는데 사실 800kg 딱 정확히 담기진 않겠죠. 어쨌든 요 백자루가 지금 10개하고 반이 있습니다. 아, 저기 지금 들어오네요, 차가. 네, 저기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 차에다가 실어서 이제 RPC로, 미국 처리장이에요. RPC는 RPC로 출발할 겁니다. 예, 이제 제가 팩자루를 차에 싣고 이렇게 미국 처리장에 왔습니다. 예, 보시면은 자, 안중농협 미곡 종합처리장, 이거를 RPC라고 해요. 평택쌀입니다. 평택쌀은 수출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차를 두 대로 왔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차에다가 이 백자루 8개 싣고, 그리고 제 트럭에 이제 2개, 2개 반 이렇게 백자를 싣고 왔어요. RPC에 오면은 이렇게 쌀 검사를 해요. 이게 쌀이 만약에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이러면은 바로 빠꾸를 먹습니다. 속된 말로 빠꾸. 그래서 이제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샘플을 떴어요. 네, 검사하시는 분이 이렇게 랜덤으로 제가 가져온 백자루에서 이제 쌀을 샘플을 이렇게 뜨고, 그리고 이제 그 꼬챙이로 이렇게 딱 백자루를 찔러서 거기서 이제 속 안에 있는 벼도 확인을 합니다. 이게 평택쌀 이제 제 슈퍼오닝 이쪽에 납품을 하는데 계약재배죠. 그래서 이제 고시히카리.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벼가 들어올 때부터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쌀이 상태가 안 좋으면 너는 이제 못 들어온다. 올해는 이제 방앗간으로 내든 어떻게 하든 알아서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합격한 벼만이 이제 평택 그 슈퍼오닝 쌀로 이제 납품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샘플은 떴고 이제 검사하시는 분께서 조금 있으면 와가지고 뭐 넌 합격이다 그러면 이제 출하 확인증을 이제 끊어가지고 이제 백자루가 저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다행히도 이제 검사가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쌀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검사하는 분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위에서 이제 그 접시로 샘플을 한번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서도 이렇게 찔러봐요. 이렇게 꾹 찔러가지고 몇 번 빼가지고 벼 상태를 보는 겁니다. 여기도 이제 찔렀죠? 이렇게 찔러가지고 벼 상태를 보고 이제 합격을 해야지만이 평택쌀은 이 미곡 처리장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기 저분이 검사하시는 분이에요. 지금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푹푹 찌르면서 이제 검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불합격이 되면은 <clears throat> 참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이 많은 쌀을, 이 많은 벼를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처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동네나 아니면 이렇게 방앗간, 그 정미소 하시는 그런 개인이 운영하는 곳에다 이제 이 벼를 납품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걸 다 도정을 해서 쌀포대로 만들어 제가 직접 판매를 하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참 번거로워지죠. 그리고 아무래도 정미소 쪽으로 넣는 게 가격은 조금 낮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계약 재배로 이렇게 납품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검사 받는 동안이 가장 심장이 쫄깃해지는 순간입니다. 아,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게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이 평택쌀이라는 게 슈퍼오닝 브랜드가. 그래서 이런 벼 상태를 꼭 검사를 하고 들어갑니다. 안 좋으면 탈락, 집에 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평택쌀이 괜찮다는 거겠죠. 미질도 좋고 맛도 좋고. 다행히도 저는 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순서를 기다려서 벼를 이제 백자루를 저 안으로 넣는 일만 남았어요. 그건 이제 지게차가 딱 차 옆으로 와가지고 걸을 준비를 합니다. 그럼 제가 이제 백자루 위에 올라가서 지게발에다가 저 고리를 딱 걸어주면은 지게차가 들어서 이제 미국 처리장 그 벼 이제 투입하는 거기다가 이제 벼를 붓는 거예요. 그게 딱 다 끝나면 이제 올해 벼 출하는 끝나는 겁니다. 이제 순번을 기다리고 있어요.